지금 계속 댓글에서 저도 오늘 이걸 많이 제보받고 그랬는데
네. 네.
네.
정옥임 의원의 발언과 관련돼서 계속 이제 지금 그게 좀 쇼츠로 만들어져서 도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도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그러나 봐요. 예. 네네.
네.
하는데 이거는 제가 한동훈 대표와 직접 확인한 내용이고 직접 제가 전해 들은 이야기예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광주에서 한동훈 대표가 이야기했던
아니요, 저도 봤습니다. 예, 예.
지는 곳에서도 이 할 일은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
예.
네.
예.
그게 이제 그 광주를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호남에서 일하는
네.
호남이 이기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래도
국힘의원들을 얘기한 거죠.
네.
호남에서도 할 일은 해야 된다.
그렇죠.
네네.
실제 지금 김문수 후보는 호남을 지금 못 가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한동훈 후보가 호남을 가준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그 얘기를 거기서 한 건데 그걸 이제 또 여기 친윤 사람들이 또 이거를 쇼츠를 만들어가지고 한동훈 후보가 이번 선거를 지는 거라고 한동훈 대표가 그렇게 했다.
아우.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걸 또 이제 정옥임 의원이 그거를 어제 라디오 방송이나 여기서 그거를 또 그 잘못된 인용을 가져가서 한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앞뒤 맥락을 완전히 잘라낸. <laughs>
그래서 그 쇼츠가 지금 돌아다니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저한테도 얘기를 하는데 이건 명백히 이야기를 해서 한동훈 대표는 호남에서 우리가 지더라도 할
음.
야.
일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다. 호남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야.
저는 지금 우리 당의 이 정치인들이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싫은 거냐면 이거예요. 제가 이걸 많이 저도 이걸 해봐서 겪어봐서 하는데 저도 이제 레드팀 전문이라서 변호사 중에서도 레드팀 전문이라서 제가 안 된다고 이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망한다 망한다 하면 나중에 그게 진짜 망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러고 나면 이제 사람들은 그 망한 상황으로 선택한 자신의 선택을 탓하기보다 망한다고 얘기를 미리 한 사람을 탓하고 싶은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저 사람이 망한다고 얘기를 해서 자기가 망한 것처럼 생각하고 싶은 거죠. 입 바른 소리 한 사람부터 비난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감정이죠.
그러니까.
감정이고 사실 그걸 망한다고 예언하고 망하는 길로 그걸 최대한 피하자고 얘기하는 사람인들 그게 좋아서 그 얘기를 하겠습니까? 다 애정이 있어서 하는 얘기예요.
그렇죠.
애정이 없으면은요, 김상욱 의원처럼 그냥 넘어갑니다.
<laughs> 야, 그러네, 그러네.
<laughs> 여기서 그렇게 얘기 안 하고요. 김상욱 의원처럼 넘어가면 지금 김상욱 의원 가요.
그렇죠.
넘어가가지고 이 이재명 정부에서 뭐라도 하나 하지 않겠어요, 또.
야, 열심히 합니다, 아주.
네? 허은아 의원 넘어갔지. 허은아 전 의원. 김용남 전 의원 넘어갔지. 그 사람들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상황을 생각하면 돼요.
아.
일제시대가 닥쳤을 때요. 조선이 망해서는 안 된다고 끝까지 외치면서 싸우시던 분이 있어요. 우리 이승만 대통령 같은 분이에요.
음.
이승만 대통령은 그래서 그 조선을 입헌 군주국으로 바꾸려고 심지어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이 뭘 하다가 국사범이 됐냐면 그 태극기 만드신 분 박영효를 아예 대한제국을 대한민국으로 만들려고
음, 음,
음.
박영효를 대통령으로 모시려고 하다가 진짜 시민혁명을 하려고 했어요.
음,
음.
그랬다가 걸려가지고 당시에 우리나라가 대한제국 때 최초의 의회가 열립니다. 중추원이라는 의회가 열리는데
음,
음.
여기가 관선이 50%, 민선이 50%였어요. 민선 50%로 들어온 국회의원이 당시 20대 이승만 의원이었어요.
음. 음.
중추원 의원으로 들어와서 대한제국이 이대로 가다가는 망할 것 같으니까 고종황제를 내몰고 박영효를 대통령으로 모시는 그 일종의 시민혁명을 하려고 시도하다가 걸려가지고
음,
네, 네.
그걸로 국사범이 돼가지고 감옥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그렇게 해서 감옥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도미해서 유학 가서 그 다음에 미국에서 독립운동 하시다가 우리나라 와서 초대 대통령을 한 겁니다.
음.
나라를 세운 거예요.
네네.
이승만 대통령은 그 자유민주주의라는 그 개념을 20대 때 만민공동회 할 때부터 중추원 의원 할 때부터 그때부터 계속해서 유지해왔던 사람입니다.
음.
굉장한 사람이에요. 이승만 대통령의 말년만 가지고 계속 비판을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의 그 청년 시대의 멋진 모습을 아무도 기억을 못해요. 근데 애정이 있으니까, 나라에 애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이완용 같은 작자는 처음에는 개화파처럼 행동할 것처럼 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가만히 계산해 보니까 대한제국은 망할 나라야.
음.
대한제국이 망할 나라인데 대한제국이 망한다고 했을 때 이승만 대통령 같은 사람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이 나라를 다시 살려보려고 했고, 이완용은 대한제국은 망할 나라니까 대한제국 다음에 이 땅을 역사적 흐름상 지배할 것 같은 일본에 가서 바로 붙어버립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랬죠.
어, 어,
지금 민주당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어, 그거 맞아요.
그러네, 그러네.
딱 보이네요.
딱 보이네.
예.
네, 넘어가는 게 보이니까.
예.
예.
김상욱이 제일 먼저 갔다고 계속 댓글에서 말씀하시네요.
30몇 년 동안은 그래도 잘 살았죠. 30몇 년은.
음,
하지만 그게 역사의 큰 흐름에 그게 올바른 일도 아니고 결정적으로 본인들한테 유리하지도 않았어요.
맞아요.
이완용의 재산들은 나중에 그 친일 반민족 행위자 재산 환수법에 따라서 다 그렇게 됐고 환수 조치하고 그랬죠.
환수 조치됐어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과정에서 이승만 대통령 같은 사람을 당시 조선 사람들이 역적이라고 얼마나 비난했는지 알아요?
음, 음.
지금은 우리 보수가 이승만 대통령을 굉장히 굉장히 건국 대통령으로 이렇게 얘기하지만 조선시대에는 역적이라고 다들 비난했어요.
그쵸.
그랬네.
아,
왜냐하면 선구자니까.
음.
선구자는. 아,
그리고 나라가 망한다는 걸 정확히 지적을 하니까 나라가 진짜 망할 때 욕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맞아요.
그걸 지적한 사람이 싫은 거야. 지금 한동훈 대표에 대한 비난도 이와 같습니다.
한동훈 대표에 대한 비난도 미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한, 미리 얘기한 것에 대한 미움이에요. 근데 결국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을 중심으로 수립이 됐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결국 보수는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재건이 될 겁니다.
보수정당 내를 중심으로 이런. 네.
보수
맞습니다.
네.
정당을 재건하는 데 노력하는 여기는 뉴스엔진 정답은없다.
그렇습니다.
티키타카 쇼!
쇼!
힘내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네.
그리고 내가 이완용 생각하니까 그 얘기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파이팅!
옛날에 그 한덕수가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이랬더니 그 밑에 댓글이 이완용도 조선 사람이다.
네.
<laughs>
<laughs>
그 밑에
그러네요.
맞네요.
베스트 댓글 이완용도 조선 사람이다.
네. 맞네요.
네, 그게
네.
맞아요.
생각이 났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슈퍼챗으로 응원해 주신 분 계신데 우상향님, 박지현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람지. 네, 그리고 우리가 우리 기자님이 매일 끝날 때마다 엔딩 멘트를 우리 전국에 있는 형수님들을 대변해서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네.
국민의힘 캠프에서 드디어 전국 형수님 연합회에서 김문수 후보 지지 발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야, 네. 제가 다른 방송에 가서 그랬어요.
네.
거기 배우자 토론 제의했을 때, 배우자 토론 안 받길래 형수님 토론 하자.
네네. 네. 아유, 좋아, 좋아.
<laughs> 이제 이재명 형수님과 김문수 형수님이 만나서 <laughs> 이제 형수님
좋습니다. 완전 좋아요.
야, 형수님 토론.
토론을 하자.
좋다, 좋다.
아.
가정의 달에 형수님 토론으로.
네.
좋다, 좋다.
예.
이준석도 형수님은 있지 않겠어요? <laughs> 이준석 형 없나요?
<laughs> 형이 있난지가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 작가님은 이준석 바보야.
예.
<laughs>
죽나 사나 이준석만 바라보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있다.
정말 이준석만 바라보고 있네, 저는.
준석 바라기.
네.
미치겠어요.
아유.
자, 오늘도 여러분.
아. 아.
<laughs>
아우, 예. 예. 아우, 예.
아이고, 진짜.
네.
예.
저 무슨 사진인지 아세요?
몰라요. 저 뭐예요?
준석열입니다.
아, 그러니까 많이 닮아가지고 제가
<laughs>
저리 가!
지금.
저리 가!
예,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아, 미치겠다.
예.
하여튼 오늘도 우리 기자님, 오늘이 여러분 마지막 멘트예요.
네.
맞네. 5월의 마지막.
아시죠? 5월의 마지막 멘트. 6월부터는 요거 멘트 바뀝니다.
네.
자, 5월의 마지막 멘트. 3, 2, 1, 큐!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이 바로 서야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대한민국은 예로부터 동방예의지국이었습니다. 오늘날 삼강오륜이 비록 물구나무를 섰더라도 가족 간에는 절대 욕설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나눠서, 자기 나눠서.
더더욱 형수님에게는 절대로 욕설을 해서는 안 됩니다.
미치겠다.
혹시라도 화가 나서 형수님에게 욕설을 할지라도 절대로 쌍욕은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한다!
아.
잘한다!
하여튼 마지막이에요. 이제 6월부터는 요 멘트가 달라진다.
아쉽다.
예, 5월은 가족의 달입니다.
네.
네, 요거 안 된다. 이제 6월부터 다시 바뀝니다. 자, 끝으로 우리 변호사님 인사해 주시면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아유, 뭐 이제 우리 그 윤석열 정부가 이어지는 이 상황에서의 마지막 방송이네요, 오늘이.
네.
그죠? 예, 다음 주 방송만 해도 또 좀 다른 상황이 또 뭐가 됐던 어쨌든 벌어질 것 같은데, 어찌 됐던 간에 이 보수 정치는 사라지지 않는다. 예, 사라지게 만들려고 할수록 우리는 더 강하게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위기가 오면은요, 다 떠납니다. 남는 사람들이 전사들만 남아요.
아유, 맞다.
그래서 지금 저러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어차피 다 떠나니까. <laughs> 저분들 어차피 자기 길 찾아 떠날 분들이에요.
네.
예, 너무너무 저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봐왔고, 그렇지만 우리는 떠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이 보수 정치를 지켜나가면 됩니다.
네, 네.
네.
같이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지다람쥐 오늘 졌잘싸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젖잘싸란?
졌잘싸란 졌어? 잘 가. 싸게 싸게 가.
<laughs>
<laughs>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기로 했다. 예. 오늘 작가님도 즐거우셨어요? 오늘 이준석 충분히 했어요?
아, 네. 예, 정말 그리고 5월에 계절의 여왕, 제일 좋은 5월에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시청자님들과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네.
6월에도 또 시청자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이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스나이퍼?
예.
<laughs>
오.
이준석 스나이퍼.
<laughs>
오늘 그 사진도
네.
네.
베스트였어요. 네. 오늘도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에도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10시 뉴스 사랑방 문을 활짝 열고요. 네, 오후 1시 티키타카쇼 진행합니다. 즐겁게 할게요. 그리고 오후 4시 정정당당 김종혁까지 10시, 1시, 4시까지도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고요. 또 아직도 좋아요를 안 누르고 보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학시! 오늘 우리 타카시가 없어. 학시! 네, 네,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여기는 티키 타카 쇼!
쇼!
고맙습니다.